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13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경인교대역 아시죠? 예, 인천 1호선 경인교대역 걸어서 5분도 안 걸립니다. 예, 정말 편하게 역세권 상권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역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계양구 쪽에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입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는 지상 주차장. 나는 좀 높은 트럭, 예, 그런 높은 층에 차량을 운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여기 1층에다가 편하게 주차를 하시고요. 여기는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준비가 됩니다. 대신에 조금 아쉬운 거는 기계식 주차는 없이 100% 자주식 주차입니다. 하지만 이 지하 2층까지 내려가실 때는 양방향이 아닌 한 방향, 이 한 방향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지하 2층까지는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주차만큼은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3가지입니다. 여기는 3호 타입, 2호 타입, 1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3호 타입, 네, 84 전용이죠. 실평수 25평짜리 집입니다. 네, 그래서 실평수 25평 전용 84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이게 기역자 형태로 꺾입니다. 그쵸? 기역자 형태로 들어와서, 그래서 왼쪽 편으로, 이쪽 편으로 해서 신발장이 위에 4칸, 그리고 아래 4칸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공간 넉넉하게 신발장 준비가 돼 있고요. 가운데는 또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준비돼 있어서 자주 쓰는 뭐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아니면 이렇게 이쁘게 조형물 같은 거 올려놓으셔서 인테리어로 쓰셔도 될 것 같네요. 자, 하부뜨염 시공이 돼 있긴 하지만 뭐 의미는 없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넓어요. 왜냐, 기역자 형태로 이 전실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꺾이다 보니까 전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다른 집들하고 조금 틀린 건 뭐냐면은 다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는 맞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 얘가 센서가 있어요. 예, 센서가 있어서 가까이 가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예, 자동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나가실 때는 여기 버튼을 눌러서 문이 열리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복도식 구조네요. 예, 복도식 구조로 해서, 자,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가 일체형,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 4m나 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거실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남향과 서향을 같이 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앞쪽에 좀 이쁘게 뭔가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가 2층입니다. 나는 앞에 눈에 거슬리는 게 싫다. 그럼 한 층만 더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앞쪽 건물도 2층 건물이기 때문에 한 층만 더 올라가시면은 막힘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남향입니다. 남향에서 햇살이 들어와요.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유명하죠. 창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다 뽑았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 실링팬 같이 돌려주시면은 전기 효율에도 좋으시고요. 자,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가끔 현장에서 공기청정기라고 우기시는 현장들이 있는데, 자, 공기 순환 장치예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만 해줍니다. 가운데 미세먼지만 걸려주는 필터만 있을 뿐이지 청정 기능은 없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인데 소파를 이렇게 꾸며놓기는 했어요. 저라면 이쪽 아트월 쓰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6인용 소파도 길게 뽑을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도 4m가 넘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톤, 그리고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환기창, 맞바람 칠 수 있게끔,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식탁 자리입니다. 식탁이 좀 높아요. 아일랜드 식탁이 한 칸 낮췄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양문형 냉장고 두 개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 옆쪽 다용도실로 준비가 됩니다. 다용도실 보시면은 안쪽으로 생각보다 깔끔하게 여기 수도배관 두 개 준비돼 있고, 이쪽으로 단차가 있죠. 세탁기 건조기로 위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앞쪽 공간은 뭐 재활용품 같은 거 쌓아 두셔도 되고요. 선반 같은 거 하나 만드셔갖고 또 수납 공간으로 주방 옆쪽 다용도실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 지금 햇살이 들어오네요. 예, 남서향. 해가 질 때, 지금 시간이 한 4시 정도 됐거든요. 해가 질 때도 햇살이 들어옵니다. 이게 남서향이죠. 자, 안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방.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은 두 대가 시공이 돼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는 해요. 예, 생각보다 그렇게 큰 편의 안방은 아닙니다. 안쪽에 여유 공간이 있긴 합니다. 예, 화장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준비되어 있어요. 예, 보시게 되면은 여기 들어오면은, 네, 들어와서 여기 살짝 화장대 공간입니다. 예, 화장대 쓰실 수 있게끔 이 벽체가 조금 있죠. 그래서 여기 안쪽에 화장대 쓰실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고요. 안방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를 이쪽으로 놓으시고요. 저기 벽체에 맞춰서 붙박이를 쭉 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사이즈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대 공간. 자, 이 집의 가장 큰 단점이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이 작아요. 예, 보시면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예요. 와, 과연 여기서 샤워를 할 수 있을까? 대변을 볼 수 있을까? 소변은 가능하지만 앉으면 무릎이 닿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예, 뭐 그거를 다 감안해서 제작을 했겠지만 생각보다 이 벽체가 가까이 붙어요. 그쵸? 그럼 무릎이 닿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샤워는 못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그마긴 합니다. 예, 부부욕실이 생각보다 좀 작게 나왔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중간방. 중간방도 사실상 조금 아쉽게 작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방 사이즈가 2700에 2700 정도 나와야, 저도 2700에 2700의 방으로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2700에 2000 방이 나와야 조금은 넉넉하게 3종 가구를 쓸 수가 있습니다. 2400 정도 되는 사이즈는 3종 가구가 들어가지만 조금은 빡빡하게 들어간다. 아니면 요즘에 아이디어 가구 많거든요. 아이디어 가구를 많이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도 쪽 들어오는 쪽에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만한 사이즈가 두 개가 있었으면 좋았는데 아쉽긴 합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어차피 주방 옆에 세탁실을 쓰기 때문에 이 베란다는 뭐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를 활용하시면 좋고요. 편하게 방 사이즈가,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는 방은 방 사이즈가 작은데 베란다까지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베란다는 세탁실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니고요. 수도 배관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세탁실 쓰시려면은. 네, 세탁실 쓸 수 없게 수도 배관 한 개고요. 그냥 창고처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그쵸? 보일러하고 실외기. 이 보일러하고 실외기실은요, 항상 철문이어야 돼요. 문을 열면요, 시끄럽습니다. 근데 문을 닫으면 조용합니다. 근데 일반 문이면 안 돼요. 철문으로 꼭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베란다까지 있는 방인데 방 3개짜리 중에 이 방이 가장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 방이 좀 작지만 굉장히 독특해요. 베란다가 있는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전체적으로 다 비앙카 타일, 일반 타일보다 이 비앙카 타일이 조금 비쌉니다. 자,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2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티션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시라고 스프레이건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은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막힘없는 남향, 넓은 거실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 완벽한 역세권입니다. 정말 역세권, 역세권 중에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역세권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